운이 이상해진 거지. 진짜 이 가면 때문 아니냐? 가면 때문에 모종에 버그가 생겨서 저런 일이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는 거야. 예를 들면 경종이 처음 만날 때 종을 울리지 않는다든가. 아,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고 이거 부조리잖아 이거. 부조리로 뚫뚫 묻혀있어 이거. 적어도 소리는 내고 와야 될 거 아니냐. 소리 안 내고 물소리는 한 1초 단위인가? 그 정도 단위로 들려주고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. 근데 애초에 그걸 논할 바에는 차라리 이걸 안 하면 되는 거겠구나. 설마 또 아까처럼 그래 된 거 아니지? 이제 슬슬 독고이 보이네. 독고이 소리 안 났어 방금? 기분 탓인가? 아, 복도는 왜 꼬라지가 이러노? 이거 뭐 한 거야? 설마 여기 들어간 거냐 이게? 아, 빨리 이거 가장자리로 가야 되는데. 달배가 너무 무서워. 이것이 바로 무시무시한 달배인가? 독고니도 솔직히 너무 무서워. 야, 갑자기 있을 것 같아. 왜 발광석방에 한번 갔다 오지. 저 달배는 발광석방에 갔다 온 녀석이구나. 천리 아니가. 가두자. 으, 제발! 아이씨, 달배 달려온 타이밍 봐라. 이거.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네. 여기 한 마리 더 가둘 수 있다. 다행이다. 심지어 여기 벌레 없네. 나이스. 처음에 가운데로 들어가도 좋을 것 같긴 하지만 그거 무모한 생각이에요. 나이스. 여기 출구. 괜찮아요. 가장자리에서는 이제 더 이상 먹을 고기 별로 없을 거야. 여기선 존버하다 먹으면 되는데 천리안 뒤쪽에서 오면 사랑률이 그렇게 <laughs> 솔직히 에반데 이거. 오, 달배 달배 달배. 안돼 달배야. 안돼. 오, 뚫어졌다 뚫어졌다 뚫어졌다. 아, 이거는 왜 안 뚫었노 이거. 아, 달배 뭐하노 이거. 일 제대로 안 하나 이거.
오씨. 오! 설마. 여기 앞에 어딘데? 아이씨, 확정 열쇠방이야. 가운데로 가야겠는데, 이거. 천리안, 이거. 거미야? 야이씨. 가두고, 쟤는 저기 가둬놨지. 천리안 컷. 경종 꺼내는 게 좋긴 한데. 일단 이제 그 천리안은 없어. 천리안 없어, 다행이야. 거미 있는데 이 거미 갖고 여기 고관 부숴보자. 아, 자, 제발 이번에 뚫어줘, 제발. 와. 안무녀. 독곤이 있을 수 있어. 어디서든 암살할 수 있는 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 제발! 와, 나가자! 와. 와, 진짜 겁나 끔찍했다, 이거. 와, 씨. 그래, 다행히도 클리어냈습니다.